요한계시록 연구 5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범위는 13장 12절이며 제목은 미국과 교황권입니다. 땅에서 올라온 둘째 짐승은 미국입니다. 그 시작은 두 뿔을 가진 순진한 어린 양 같았지만 나중에 용처럼 말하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렇게 변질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놀랍게도 성경은 둘째 짐승 미국이 먼저 나온 짐승 로마 교황권의 모든 권세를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 로마 교황권에게 경배하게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땅은 1차적으로 미국을 말하지만 땅에 사는 자들은 미국 시민들은 물론 전 세계 모든 나라의 사람들도 포함합니다. 그들을 이끌어 로마 교황권에게 경배한다는 것은 미국의 역사를 아는 사람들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유럽 세계에서의 로마 교황권의 모진 박해를 피해서 신대륙으로 건너와 교황이 없는 신앙을 모토로 일어선 미국이 어찌 첫 짐승 로마 교황권과 결탁하여 사람들로 하여금 로마 교황권의 권위에 굴복하게 할 수 있을까요? 정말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미국 역사의 초창기에 로마 카톨릭 교회는 많은 시련을 당했습니다. 왜냐하면 유럽에서 박해를 받은 조상들이 종교의 자유를 찾아 목숨을 걸고 신대륙으로 이주해 왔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조상들을 박해했던 로마 카톨릭 교회를 반대하는 정신이 곳곳에 편만해 있었습니다. 미국에서는 로마 카톨릭 교회가 뿌리 내리기가 정말 힘든 환경이었습니다. 그런데 1961년 카톨릭 교인이 대통령에 최초로 당선되면서 카톨릭에 대한 미국인들의 태도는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대통령이 바로 케네디 대통령입니다. 1979년에는 교황 요한 바오로 2세가 교황 최초로 백악관을 방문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더욱 놀라운 것은 1981년 요한 바오로 2세와 미국 대통령 레이건에게 특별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6주간 간격을 두고 교황과 미국 대통령을 암살하려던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1992년 2월 24일자 타임지는 거룩한 동맹이란 제목하에 두 사람의 만남에 대해서 다루면서 하나님께서 그 두 사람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어떤 특별한 사명이 있기에 구원해 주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신론을 주장하며 민주주의에 대항하는 공산권은 교황권과 미국의 공동의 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두 사람의 동맹, 즉 요한 바오로 2세와 미국 대통령 레이건에 의해서 결국 1989년 폴란드를 필두로 1990년 초반까지 동구 공산권이 완전히 몰락하게 됩니다. 미국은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로마 교황권과 더욱 친밀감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2015년 6월 프란치스코 교황이 기후 환경 문제에 관한 회책을 발표하자 미국 대통령 오바마는 백악관 공식 성명을 통해 나는 거룩한 아버지 교황 프란치스코의 회책을 환영한다. 세계 기후변화를 위해서 행동하라는 완전한 도덕적 권위를 가진 분명하고 강력한 주장을 하는 교황의 결정을 깊이 존경한다. 나는 미국이 이 일에 있어서 리더여야 한다고 믿는다. 세계 모든 지도자들이 교황 프란치스코의 우리 공동의 집을 위한 외침의 하나가 되기를 희망하는 바이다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교황은 그해 9월에 미국을 방문하여 교황 최초로 상하원에서 합동 연설을 했으며 유엔 창설 70주년을 맞아 세계 정상의 90%가 참석한 유엔 총회에서 세계인들이 겪고 있는 현안 문제, 즉 기후 문제와 인권 문제 등에 대한 이슈를 제시함으로 전 세계로부터 찬사를 받았습니다. 예언의 말씀대로 미국의 전 세계가 로마 교황권에게 경배하도록 앞장설 것이라는 말씀을 실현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2021년 통계로 미국 유권자의 25 내지 27%가 가톨릭 교인들이며 상원 의원의 25%, 하원 의원의 33%가 가톨릭 의원들이고 최고의 사법기관인 연방대법원의 법관 9명 중 6명이 가톨릭 교인입니다. 예언에 따르면 미국의 가톨릭화는 더욱 가속화 될 것이고 나아가 미국은 온 세계의 관심을 로마 교황권에게 쏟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예언은 분명합니다. 예언의 성취를 보면서 내 마음은 어디에 기울어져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혹은 세상의 여러 가지 흥미거리입니까?